강숑과 맥주 대신 마셔드림.
고지의 맥주 대신 마셔드림.
자, 오늘 마셔드릴 맥주들은 되게 화려하죠?
벨기에. 원래 사람들이 뭐 맥주하면 독일만 생각하는데 사실 다양한 맥주를 맛보기엔 벨기에가 짱입니다.
응, 맞아.
사실 독일에서는 원래 재료로 잘 만들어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면 벨기에는 아무거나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laughs> 완전 <laughs> 맞아 맞아.
야, 마약도 넣어. 막 이러면서. 자, 그래서 뭐부터 먹어보나요?
아, 일단 시작은 청량한 라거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벨기에 하면은 대부분이 다 에일 맥주거든요. 근데 우리 유일하게 한국에서 유명한 벨기에 라거 맥주 스텔라 아르투아입니다.
스텔라 아르투아.
얘는 그냥 가볍게 먹으면서 얘기를 해볼까요? 자, 짠! 음, 이거 괜찮습니다.
스텔라 근데 매니아도 되게 많을걸? 라거는 뭐 솔직히 이제는 뭐 말 안 해도 다 아시잖아요?
음, 맞아요. 청량한 맛으로 마신다.
근데 그런 거 있지 않아? 유럽 라거들이랑 일본, 중국 라거들이랑 조금 달라.
음, 음. 달라. 특히 일본 맥주는 좀 산미가 있어.
어, 어.
그쵸? 그래서 초밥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근데 유럽 맥주들은 뭔가 좀 달아.
꿀처럼 약간 그런 맛이 있잖아.
어, 향긋한 단맛 있잖아요.
응.
음.
자, 다음 맥주.
자, 다음 맥주는
너무너무 유명해. 이거는 입 아프죠.
호가든.
수입 맥주의 가장 일 세대 아닐까?
맞아, 맞아.
밀맥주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많이 떠올리는 맥주일걸요?
어, 맞아.
이게? 옛날에 왜 호가든 마시면 되게 힙해 보였단 말이야.
아, 맞아. 아, 그리고 테라스를 운영하는 그런 카페들에서 꼭 호가든이 있었어.
어. 그
어떨지 일단 마셔보면서 얘기를 해봅시다. 짠.
근데 비누 맛 난다는 사람 되게 많아요.
음.
화장품 냄새 이런 거를 그 벨기에 밀맥주에서 캐치하는 사람 되게 많더라고.
음. 음.
여기 캔에 무슨 맛이 나는지 다 설명이 돼 있어. 여기 보면은 오렌지 있고 고수 있고.
음. 어.
근데 고수도 고수 풀을 넣는 게 아니라 고수 씨를 넣는데요.
맞아, 맞아. 맥주가 향긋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맥주랄까?
맞아. 왜 독일 밀맥주랑 얘랑 뭐가 제일 다르냐면요.
음.
독일 밀맥주는 바나나 냄새가 많이 나고 얘는 어, 오렌지 껍질, 뭐 화장품 냄새라고도 부르는데 그런 냄새가 많이 나요.
음. 얘는 오렌지 껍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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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맥주는 두벨입니다. 악마라는 뜻이죠.
음.
그동안 마셨던 거는 오 도 미만이었거든요. 근데 얘는 무려 팔 점 오 도. 팔 점 오 도.
골든 에일이에요?
Strong golden ale이에요. 짠. 이거가 팔 점 오 도인데 알코올이 느껴져요? 전 전혀.
저도.
어. 그래서 두벨인가 봐.
조금 맞아. 그래서 두벨이라 그랬어.
오, <laughs> 맞아.
도수 센데 계속 계속 먹게 되고 어느 순간에 딱 일어나면 취한다.
응. 어.
옛날에 막 앉은뱅이 술, 앉은뱅이 술 그런 말 많이 했잖아요.
아, 벨기에 앉은뱅이.
벨기에 앉은뱅이 술이다.
음. 그리고 약간 스파이시하다고 하죠?
향신료 냄새를, 냄새를 입으로 먹는다면 이런 맛일 것 같은 느낌?
어. 오.
어쨌든 전 싫어요.
전 좋습니다. <laughs> 아, 근데 다 마시고 나니까 진짜 좀 뭔가 알딸딸해지는 것 같긴 하네요.
응, 치메이는 할 말이 많은 애죠?
다음 맥주는 치메입니다. 네, 무려 수도원에서 만들었어요. 아무나 못 만들어. 아무나 못 만들어. 마셔보겠습니다. 얘는 좀 어둡죠?
짠!
오, 스파이시해.
어, 스파이시해. 벨기에 맥주들의 특징이야, 스파이시.
네.
트라피스트는 전 세계에 지금 한 열세 군데?
나, 내가 수도원이야 라고 막 내 맘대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니야.
응. 그리고 맥주를 만드는 사람도 양조사가 아니야.
응.
수도승이야.
수도사야.
어.
이거 왜 맥주를 만들기 시작했냐면 금식 기간이 있잖아요.
응. 빵을 못 먹으니까 어, 물만 마실 수 있었대요.
그러니까
그래서 빵을 물에 담궈가지고 그 물을 마셨는데 그게 맥주였던 거죠.
맥주인 거죠. 근데 액체빵이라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배가 나온다는 거.
<laughs> 어쨌든 얘는 수도원 맥주 중에 두벨이라는 건데 두 번째로 도수가 높은 거예요. 약간 색깔에서부터 건자두 느낌.
제가 근데 벨기에 맥주에서 제가 유일하게 환장을 하는 맥주는 이거. 이 스타일.
얘는 일명 와인 맥주라고도 하죠. 이름은 주체스 드 부르고뉴라고 합니다.
드 브로고뉴.
<laughs>
그렇습니다. 플랜더스 레드라는 스타일이에요. 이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음. 오! 깔아보겠습니다. 오! 색깔도 거의 와인이랑 비슷해서 짠!
짠.
오.
냄새 너무 좋지 않아?
음.
막.
냄새에서부터 그 홍초 알죠?
근데 이거 많이 시진 않아요. 단맛, 신맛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아. 저는 신맥주를 사실 잘 못 마시는데 이 정도가 좋아요. 그러니까 고기랑 레드와인 많이 마시잖아요. 이거랑 고기 먹으면 진짜 꿀맛이에요.
응. 응. 레드 스파클링 와인이 필요하면 이거 그냥 사시면 돼요.
음. 음.
오늘 벨기에 맥주의 가장 순딩이부터 가장 빡센 친구까지 먹어봤는데, 어, 다음번에는 벨기에 진짜 빡센 애들만 모아놓고 먹어볼까 봐요.
확신해까지. 어, 아니 벨기에 사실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고르기 힘들었거든요.
어. 제일 스탠다드하고 구하기 쉬운 것만 갖다 놓고 저희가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이제 시작인가요?
아니, 너무 맛있다.
그쵸? 아, 하나구나. 그럼 저희는 남은 맥주를 다 마시고 끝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신난다.